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리시면서 7월 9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449장 예수 따라가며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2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 12절로 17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오늘 골로새서 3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 다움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피는 골로새서 3장 12절로 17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 다움이 무엇인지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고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정체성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정체성은 단순히 우리의 입장이나 지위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행동을 통해 그리고 우리의 열매를 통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정체성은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이죠. 그래서 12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아멘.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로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다른 무엇이 아닌 하나님 안에서 형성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단지 우리의 입장이나 지위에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동을 통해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다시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것이냐면 바로 우리의 행동과 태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긍휼과 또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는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에 드러나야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옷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옷을 입는다는 것은 우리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고 우리 자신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무렇게나 옷 입는 것 같지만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생각에, 여러분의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그 옷 입는 모습이 달라지기도 하는 것이죠. 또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옷 입는 모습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로 부르셨다. 그런데 너희는 무엇으로 옷 입어야 하냐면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휼이 나타나고 자비와 사랑과 겸손과 오래 참음과 온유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저 사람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인간 관계 안에서 드러나야 하는데 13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안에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불만이 있습니다. 누구를 향해서 어려운 마음을 가지기도 합니다. 누가 나에게 한 말 때문에, 누가 나에게 했던 그 행동 때문에 어려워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잘못한 것이라면 그 사람이 용서를 구해야 되겠죠. 근데 서로 서로 문제가 생겼다면 서로 용납하는 것이, 서로 용서하는 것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처럼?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것처럼 그렇게 용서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의 변화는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나 혼자 내 생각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변화의 모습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용납하고 용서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용서와 사랑은 단지 마음속에만 머무는 것이 아닌 것이죠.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행하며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아가야 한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다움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14절에서 바울은 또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안에 담겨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사랑은 모든 덕목을 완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이는 우리의 모든 행위가 무의미해지는 것이죠. 여러분, 고린도 전서 13장에 있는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사랑이 없이 행하는 모든 일들은 그냥 소리만 요란하다라는 것이죠. 그 안에 변화가 없고 그 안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상대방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중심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로서 세상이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냐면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우리 가운데 드러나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 사랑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안에 이 사랑이 흘러 넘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향해 주신 그 사랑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까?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 그 열매 속에 사랑이 있는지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성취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성취하는 그 목적이 사랑에 기초하고 있느냐, 그것을 우리에게 찾고 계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사랑이 반드시 드러나야 할 덕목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넘치고 나도 그 사랑을 가지고 행하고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점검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15절로 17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감사와 찬송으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드러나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부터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또 16절 말씀을 보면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누구를 찬양하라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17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무엇을 하든지 무슨 일에나 말에나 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은 바로 감사와 찬송이라는 것이죠. 감사와 찬송. 여러분 안에 이 감사와 찬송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모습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는 여러분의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바로 감사와 찬양이 우리가 그리스도인 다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을 향해 뭐라고 얘기하는지 여러분 들리십니까? 여러분이 항상 감사함이 있고 하나님을 향해 찬양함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우리에게 물을 것입니다. 무엇이 그렇게 감사하고 도대체 당신은 왜 매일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 향한 감사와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찬양하는 모습이 드러난다면 그는 그렇게 물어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을 향해서 당신은 왜 이렇게 짜증내고 불평하고 그렇게 사람들과 늘 다투십니까? 라고 말한다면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왜 그렇게 걱정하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15절로 17절 말씀에 감사와 찬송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감사와 찬송으로 가득해야, 충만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모든 행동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야 한다라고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드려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 다움의 모습을 드러내는 가장 중요한 방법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그리스도인 다움은 우리의 말과 행동과 열매를 통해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긍휼과 자비와 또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열매들을 통해 그리스도인 다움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서로 용서하고 서로를 사랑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와 찬송이 울려 퍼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일인 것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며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그 사랑을 감출 수 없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하면 그 그리스도 안에서의 행복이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닮아가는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인다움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인가? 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물음이 되어야 하고, 이것이 또한 느낌표가 되어져서 나는 그리스도인 다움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인 다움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예수를 닮아가고 있는지, 예수님의 열매를 우리의 삶 속에서 가지고 살아가는지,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의 그 사랑이 나타나는지, 그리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늘 감사하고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찬양이 울려 퍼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너를 보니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예수님이 계신 것처럼 보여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로 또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주님의 나라를 넓혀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우리의 길을 드립니다. 하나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셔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그곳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뜻하심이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을 주님의 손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